안녕하세요. 제프의 손금연구소 유종호 선생입니다. 아, 우리 인생이라는 게 어, 어떻게 보면 좀 긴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뭐 순식간에 지나가는 굉장히 짧은 어떤 그런 여정 같은 모습도 있는데요. 이 살아가다 보면 어떨 때는 어, 굉장히 신나고 뭔가 즐겁고 행복하고 그럴 시절도 있고, 또 어떨 때는 굉장히 뭔가 문제에 부딪혀서 어, 절망스럽게 변해서 막 이렇게 살아서 되겠나, 막 이러다 내가 죽지 않을까, 아, 정말 나는 이제 어, 끝이다, 뭐 이런 어, 생각이 들 때도 있고 그럴 겁니다. 아, 그럴 때 한 발짝 어, 뒤로 물러서서 어, 자신의 어, 인생을 갖다가 한번 객관적으로 들여다보는 거죠. 어, 내 인생이란 게 도대체 어땠는가, 내가 원래 추구하던 건 어떻고, 내 삶의 어떤 목표는 무엇인가, 나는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아, 내한테 가진 어떤 뭔가 장점적인 요소, 아니면 뭔가 내가 개선해야 될 어떤 부분들은 뭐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갖다 좀 생각을 해보면서 어, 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 아, 너무 바쁜 일상에 에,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삶의 그 맥이랄까요? 어떤 초점을 잃어서 어, 헤매이기 쉽기 때문에 중간중간 한 번씩 자기를 점검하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날씨가 이제 자꾸 더워져서 어, 이렇게 이제 뭐 요즘은 어, 에어컨을 켜고 있어야지 어, 될 정도인데요. 뭐 겨울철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금세 이렇게 어, 날씨가 어, 변하는군요. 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어디 아주 춥고 어, 배고픈 그런 시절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로 어느 순간 가면 또 따뜻해져 있고 막 이러거든요. 자, 오늘은 어, 큐 앤 에이, 음, 아니 맛배기 코너에 올라온 손금 중에서 음, 요즘 맛배기 코너에 에, 사연 있는 분들 굉장히 많이 올리시네요. 아, 정말 이게 이제 이거 맛배기 코너는 맛배기인데, 어, 진짜 그 좀 인생 문제가 아, 심각하게 있는 <laughs> 분들도 많고 해서, 야, 이런 분들 참, 음, 손금을 갖다가 뭐, 글쎄요, 손금을, 손금이 점이다 생각하니까 가볍게 뭐 올리신 것 같긴 한데, 아, 뭐 염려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어, 자, 오늘 일단 하나 제가, 어, 잠깐요, 사연을 하나 골랐는데, 어, 어디 갔나? 아, 여기 있군요. 자, 손금 한 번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꼬님, 음, 마흔네 살, 음, 팔십이 년생, 네, 마흔네 살 주부이시고, 어, 왼손바닥 흉터로 생명선이 잘 안 보이는데요. 건강은 괜찮은가요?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보면, 음, 네, 음, 생명선, 음, 네. 흉터 자국이 어디 있나요? 어디 한번, 어, 왼손 쪽, 아, 요쪽 언저리가 뭔가 이렇게 약간, 어, 여기가 흉터군요. 아, 이렇게 흉터가 났는데 괜찮냐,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어, 우리 그 건강 문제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선이 어, 생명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생명선은 음, 엄지하고 검지 사이쯤에서 시작을 해서 요렇게 아래쪽으로 어, 돌아가는 선인데, 어, 이 선이 굵고 길게 잘 뻗어가는 게 어, 건강하게 사는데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단명수가 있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생명선이 뭐 처음부터 짧고 이렇게 뭐 끊어지고 뭐 이렇게 반 정도밖에 없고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뭔가 부실하면은 어떻게든 이어서 가야 되는데, 그 짧아도 어떻게 바깥에서 잘 이어서 또 이렇게 가면 되는데, 그 이어지는 게 이제 잘 원만치 않고 할 때 문제가 아, 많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오른손 생명선은 뭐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니까 뭐 긴 편이네요. 뭐 생명선이 끝까지 다 안 돌아도 뭐 이 정도까지라도 잘 가 있으면 생명선은 괜찮은 편이라고 할 수가 있고, 다만 이제 그 생명선을 이렇게 이제 끊고 가는 선들이 있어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런 선들은 반갑지 않습니다. 아, 젊은 날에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있는 선들은 어, 근심걱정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젊은 날 아, 바쁘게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좀 이렇게 몸에 부담도 가고, 또 뭐 우리가 이제 그 생활 이렇게 환경이라든지 뭐 애들도 낳고 뭔가 많이 변할 때라서 이 삼십 대 요럴 때 이제 위주로 보면 이 장애선들이 많이 흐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이런 거는 뭐 저기 딱 건강 문제다라고 이야기하진 않아요. 어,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어서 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 노년기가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생명선을 이렇게 이제 위협하는 선들은 좋지 않게 봅니다. 아, 특히나 어, 안쪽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선들을 에, 죽음의 선이라고 부릅니다. 아, 이 선이 아, 상당히 좀 안 좋은 선이에요. 아, 그런데 이제 나이가 들면 이 죽음의 선 가닥은 아, 누구나 한두 가닥 정도씩 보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좀 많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게 생명선을 위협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아, 생명선에 이제 다가와서 생명선을 끊으려고 든다든지 이러지 않으면 괜찮은데, 문제는 이제 그 이 진짜로 이 선이 다가와서 어느 순간 생명선을 이렇게 끊으려고 이렇게 이제 붙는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이렇게 뚫고 가려고 이런 부분 보면 이렇게 이제 지금 돌파가 되려고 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좀 심하게 많이, 예, 이 죽음의 선이라는 것도 가느다라 할 때는 괜찮아요. 이제 에너지가 약한 거니까. 근데 이게 이제 굵게 진해지면서 어느 순간 이렇게 탁 뚫고 간다든지 친다든지 끊고 나간다든지, 아, 이런 모습이 되면 위험합니다. 아, 그런 순간에 이미 내가 뭔가 문제가 생긴 게 아닌가, 내가 이렇게 지금 나의 생명력이 어떤, 어떤 그 나를 해치려는 기운을 감당을 못 해내고 있는 건 아닌가, 아, 요렇게 이제, 에, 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될 신호고요. 어, 다만 이제 너무 과하게는 아닌데, 여기, 여기 좀 이렇게, 여기 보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잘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 많이 보이시죠? 음, 그래서 이 부분, 그 반갑지는 않습니다. 자, 왼손 쪽을 보면, 여기 이렇게 이제 지금 사십 대 주부신데도, 어, 왼손 쪽을 보면, 자, 예, 생명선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고 있고요. 생명선 자체가 조금 부실했네. 아, 내려가고 있는데, 음, 요렇게 이제 끊으려는 선이 굵게 들어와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요렇게 돌파해가는 선들, 이렇게 끊는 선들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렇게. 이 정도 같으면 지금 일단 그 죽음의 선이라는 선들이 여기가 내려오는 게 죽음의 선이거든요. 이게 일단 발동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작동하고 있는 상태라는 이야기죠. 아, 그래서 이런 부위, 이렇게 굵게 패인 이 부위가, 아, 굉장히 좀 문제가 될 수 있고, 이렇게 크게 끊고 나간 이런 부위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요 나이가 나오죠. 이 나이, 그 다음에 이 나이, 또 요런 나이, 여기 나이, 잇따라서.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음, 죽음의 선 자체가 가늘지 않고, 가느다라는 건 이제 가늘게 이렇게 내려오는, 가늘지 않고 굵고 굵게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아, 필히 뭔가 상처를 남길 거다가 됩니다. 그 요런 때가 이제 고비수가 올 수가 있고, 아, 갑자기 이제 병이 나서 수술을 받는다든지 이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삶의 어떤 뭐 큰 풍파 이런 게 이제 닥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주의해야 되고요. 아, 다만 여기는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화상 때문에 흉터로, 흉터로 이렇게 생긴 거라서, 어, 그런 부분도 좀 있을 수는 있죠. 그래서 이제, 어, 그 영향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게 뭐 나온 게 아니고 이 영향 때문에 생긴 거다 그러면은 조금, 어, 완화가 될 수가 있지만, 아, 원래 그 손바닥에 생긴 상처 같은 게 이 손금에 영향을 주는 수가 있는데, 에, 우연히 생긴 상처도 어, 운명적인 암시를 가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게 뭐 예를 들면, 어, 재물선 같은 게 이런 게 이제 좋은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운명선이 강해지는, 강해지는 쪽으로, 어, 선들이 어떻게 그 상처가 그렇게 생겼다 이러면은 상당히 좋은 의미겠지만, 그러지 않고 이제 생명선을 뭐 위협하는 거, 자르는 걸로, 어, 상처가 생겼다 이러면은 굉장히 좀 찝찝하죠. 어, 실제로도 그런 운이 작용합니다. 어, 그래서 뭐 인위적으로 뭐 이렇게 선을 파고 하는 것은 뭐 좋지 않지만, 어, 어떻든 우연히 생긴 뭔가 상처 같은 것도 운세에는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안 좋은 쪽 의미면 충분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제가 봐서 이제 요 나이는 굉장히 좀 염려스러워 보이는데 대략 나이로 치면 오십에서 오십 초반 정도 될 것 같네요. 어, 일단 뭐 손금에 이런 정도, 어, 마킹이 됐으니까, 아, 이 시기에는 필히 고비수가 한번 찾아오게 될 겁니다. 뭐 이건 이제 뭐 정해진 그 어떤 운명적인 암시라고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어떻든 잘 대비하시고, 요거 지나시면 다시 십 년 뒤, 또 십 년 뒤 이런 식으로 계속 잇따라서 고비수 같은 게 이제 지나가려고 하는 모습이 있는데, 아, 충분히, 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어떻든 안 좋으면 뭐 요즘은, 어, 대비할 수 있는 게 뭐 보험 같은 거가 있으니까 미리 충분히 잘 들어 놓으시고요. 음, 이게 이제 뭐, 어, 생명선이라는 게 이제 나를 나타내지만 그 나의 어떤 그 내 인생, 내 가정 이런 거하고도 관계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떤 대비를 하실 때는 부부간에 함께 대비를 좀 해놓을, 어, 필요가 있겠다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저기 생명선을 볼 때 이렇게 이제 생명선이 굵고 진하게 잘 가냐 요런 요소하고, 또 생명선을 위협하는 선들은 없, 없는가 요런 것을, 아, 유심히 좀 살펴봐야 되겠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